여기는 미국 하버드 대학 문화생태연구소입니다. 제 연구실 창문으로 보스턴의 가을이 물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엘리사 고든 사십육 세의 문화인류학자입니다. 연구소 소장이라는 타이틀이 주는 무게감이 때론 어깨를 짓누릅니다. 그날도 위기 속 생존 문화 연구 자료를 넘기며 밤을 지새우고 있었죠. 엄마, 나 더 이상 못 참겠어요. 갑자기 연구실 문이 열리더니 클레어가 들어왔습니다. 열여섯 살 딸의 눈에는 분노와 혼란이 가득했어요. 무슨 일이니? 저는 안경을 내리며 물었습니다. 학교에서 또 내 얼굴에 대해 물어봤어요. 한국인이냐고. 난 한국인 아니에요. 절대로. 클레어는 책상 위 제 연구 자료를 보더니 비웃듯 말했습니다. 또 한국이네요. 왜 그렇게 집착하는 거예요? 아빠가 떠난 이유도 엄마가 늘 과거만 파헤치니까. 가슴이 찔렸습니다. 클레어의 아버지는 한국계 미국인이었어요. 우리는 십 년 전 이혼했고 그 후 그는 완전히 미국적인 삶을 선택했죠. 딸에게 한국 문화를 가르치는 것도 거부했습니다. 클레어, 이건 단순한 연구야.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나라고. 됐어요. 난 더 이상 한국인이란 말 듣기 싫어요. 클레어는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그 소리가 텅 빈 연구소에 울려 퍼졌어요. 저는 다시 책상 위 자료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한국, 대만, 아이슬란드. 모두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남은 민족들이었어요. 하지만 유독 한국이란 나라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역사적 재난을 이겨낸 생존력, 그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연구자로서만이 아니라 엄마로서도 알고 싶었습니다. 내 안의 반쪽 그리고 클레어 안의 반쪽을 이해하고 싶었어요. 창밖으로 낙엽이 떨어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가봐야겠어. 인천공항에 내리자 낯선 공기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한국은 처음이었어요. 전 남편은 한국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거부했고 저 역시 그의 고향을 방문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첫날 서울대학교 김영수 교수를 만났어요. 팔십 세의 노 교수는 은퇴한 역사학자였습니다. 고든 교수님, 산성을 보러 가시겠습니까? 김 교수는 저를 남한산성으로 데려갔습니다. 산을 오르며 숨이 가빠졌어요. 이렇게 높은 곳에 왜 성을 쌓았을까요? 저는 물었습니다. 적이 오면 모든 사람들이 산으로 피난했기 때문이지요. 한국은 국가가 아니라 마을이 나라였소. 산성 정상에 서자 발 아래 도시가 내려다 보였습니다. 김 교수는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고든 교수, 한국은 오천 년 역사 동안 구백 번이 넘는 외세의 침입을 받았소. 그때마다 백성들은 이렇게 산으로 올라와 함께 싸웠지. 군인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요? 그렇소. 한국은 전 국민이 전투에 참여한 유일한 나라였을 겁니다.
여기 보이는 이 구멍들, 여자들이 뜨거운 물을 부어 적을 물리치던 자리요. 순간 충격이 밀려왔습니다. 모든 사람이, 심지어 여성과 아이들까지 생존을 위해 싸웠다니. 이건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니었어요. 한민족의 생존 본능이었습니다. 저녁 산성 아래 작은 식당에서 김 교수와 식사를 했습니다. 소박한 된장찌개와 반찬들, 김치, 된장. 이런 발효 음식이 많네요. 추운 겨울을 버티기 위한 지혜지요. 한국은 지금처럼 풍요롭지 않았어요. 항상 먹을 것이 부족했죠. 그래서 모든 음식을 아껴 썼소. 그의 말을 들으며 문득 학문적 호기심을 넘어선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이것은 연구가 아니라 삶의 지혜였어요. 클레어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서울의 호텔방에서 밤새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다음날 아시아 문화 심포지엄이 열린다고 했어요. 새벽에 클레어에게서 영상통화가 왔습니다. 엄마, 거기서 뭐해요? 언제 돌아와요? 클레어의 눈에는 여전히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연구 중이야. 클레어, 이곳은 정말 놀라워. 너의 뿌리에 대해 알게 된다면. 내 뿌리는 보스턴이에요. 엄마는 왜 자꾸 나한테 한국을 강요하는 거예요? 클레어의 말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딸에게 강요하고 있었던 걸까요? 강요가 아니야. 그냥 우리가 누구인지 이해하고 싶을 뿐이야. 엄마가 누구인지는 알아요. 하버드 교수죠. 그런데 왜 한국까지 가서 정체성을 찾아요? 난 안 갈 거예요. 통화는 거기서 끊겼습니다. 마음이 무거웠지만 심포지엄 일정은 기다려주지 않았어요. 서울대 국제회의장. 동아시아 문화 정체성이란 주제로 토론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토론자로 참석했어요. 한국의 문화적 회복력은 놀랍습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공동체를 유지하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제 발언 후 중국 베이징 대학의 왕 교수가 반박했습니다. 고든 교수, 한국은 결국 중국의 문화권에 속한 소국입니다. 한자, 유교, 불교 모두 중국에서 받아들인 것이죠. 갑자기 회의장이 긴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 학자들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중국 측 참가자들은 미소를 지었고요. 왕 교수님, 제가 말했습니다. 문화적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것과 정체성이 같다는 건 다른 문제입니다. 한국은 외부 문화를 수용하면서도 자신만의 것으로 재창조했죠. 그러기엔 너무 독립적이고 너무 치열하게 살아남았습니다. 왕 교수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렇다면 한국만의 독창적 문화는 무엇입니까? 그 순간 어제 본 산성과 김 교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함께 살아남는 법입니다. 한국인들은 위기 속에서 하나가 되는 법을 알았어요. 심포지엄 후 김 교수의 제안으로 전라도 시골 마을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몇 주간 연구할 계획이었어요.
박할머니 댁에 머무르게 될 겁니다. 팔십 세 노인이지만 정정하시죠. 마을에 살아있는 역사라고 할 수 있어요. 박할머니의 집은 소박했습니다. 시멘트 벽에 낡은 대문 그리고 뒤편으로 펼쳐진 논. 할머니는 허리가 굽었지만 눈빛은 선명했어요. 외국 양반이 뭐하러 여기까지 왔나? 불편해도 참아야 한다. 할머니의 직설적인 말투에 웃음이 났습니다. 저는 영어로 한국말을 배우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첫날 아침 할머니는 저를 논으로 데려갔습니다. 다른 마을 사람들도 모여 있었어요. 오늘은 모내기 하는 날이야. 너도 도와라. 망설였지만 연구를 위해 직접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맨발로 진흙탕에 들어가자 차가운 감촉이 발을 감쌌어요. 허리를 굽혀 모를 씹는데 십 분도 안 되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너무 꼼꼼하게 하려고 하지 마. 리듬감 있게 해야 돼. 옆에서 일하던 중년 여성이 알려주었습니다. 그녀의 손놀림을 따라하자 조금 수월해졌어요. 점심시간 논두렁에 둘러앉아 도시락을 나눠 먹었습니다. 할머니가 김치를 꺼내며 말했어요. 쌀 한 톨에도 피가 있지. 우리는 이렇게 다 같이 일해야 살았어. 그 말에 갑자기 어린 시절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클레어가 다섯 살 때 전 남편이 어머니가 방문해서 함께 김치를 담그던 날. 클레어는 작은 손으로 배추잎에 양념을 바르며 즐거워했어요. 시어머니는 우리 손녀 한국 사람이네라고 웃으셨죠. 그 기억이 가슴을 찡하게 했습니다. 클레어의 뿌리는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의 클레어는 그 모든 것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해가 질 무렵 마을 사람들이 다 함께 노래를 부르며 일을 마무리했습니다. 누군가는 장구를 치고 어떤 이는 춤을 추었어요. 그들 사이에서 저는 이상한 소속감을 느꼈습니다. 학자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마을에 온 지 이 주째 박할머니가 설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일은 김장하는 날이다. 마을 사람들이 다 모일 거야. 이른 아침부터 마당에는 이십여 명의 여성들이 모였습니다. 커다란 양철통과 산처럼 쌓인 배추 그리고 양념들. 모두가 앞치마를 두르고 준비를 했어요. 너는 배추 씻는 일 맡아라. 물 많이 쓰지 말고. 할머니의 지시에 따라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여성들은 각자 맡은 일을 척척 해나갔어요. 누구 하나 게으름 피우지 않았습니다. 한 집에서 김치 삼백 포기라. 한 가족이 이걸 다 먹나요? 제 질문에 중년 여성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지. 독거노인들 줄 거야. 마을 잔치에도 쓰고. 우리는 항상 조금 더 담가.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려고. 순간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생존의 지혜였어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살아남는 법. 삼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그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달한 공동체 문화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었어요.
휴대폰을 꺼내 김장하는 모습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여성들의 웃음소리, 배추를 버무리는 손길, 그리고 박할머니가 양념을 맛보는 장면까지. 저녁 모든 작업을 마치고 김치를 항아리에 담을 때였습니다. 용기가 나서 영상과 함께 클레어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클레어, 오늘 김장을 했어. 할머니가 그러는데 김치는 발효되면서 더 맛있어진대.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지는 맛. 너의 뿌리도 여기에 있어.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답장이 올 것 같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클레어가 보낸 짧은 메시지. 엄마가 즐거워 보여요. 그뿐이었지만 마음 한편이 따뜻해졌습니다. 작은 변화의 시작이었을까요? 김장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열리는 세미나에 참석하기 위해서였어요. 위기 극복과 문화적 회복력이라는 주제로 제가 발표할 예정이었습니다. 발표 전날 김 교수와 함께 역사 다큐멘터리를 봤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금모으기 운동 영상이었어요. 금이 왜 중요했나요? 저는 물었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바닥났기 때문이요. 국가가 파산 직전이었지. 그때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내놓았소. 결혼반지, 돌반지, 심지어 금니까지. 화면에는 긴 줄을 서서 자신의 금을 기부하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노인들, 주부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놀랍네요. 이런 일이 현대사회에서 일어나다니. 한국인들에게 국가의 위기는 곧 개인의 위기였소. 함께 살아남지 않으면 모두가 죽는다는 걸 역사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지. 그 말에 문득 깨달음이 왔습니다. 한국인의 불안과 완벽주의, 높은 교육열. 모두 생존 본능이었어요. 안정을 갈구하는 민족적 성향. 교수님, 이제 이해가 됩니다. 이건 단순한 민족이 아니에요. 이건 살아남는 법을 안 가르친 민족이에요. 김 교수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소. 우리는 항상 내일이 없을 것처럼 살았소. 그래서 오늘 최선을 다한 거요. 그날 밤 클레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놀랍게도 받았어요. 클레어, 이제 조금 이해가 돼. 내 안에 있는 그 완벽주의 불안감. 그건 내 할아버지의 디엔에이야. 살아남기 위한 본능이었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클레어가 조용히 말했어요. 엄마, 나 한국에 가도 될까요? 클레어의 말에 놀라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정말이니? 한국에 오고 싶은 거야? 네. 엄마가 보낸 영상들을 계속 봤어요.
그리고 아빠에게도 물어봤어요. 우리 할아버지에 대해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클레어가 스스로 뿌리를 찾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이틀 후 클레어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그녀를 맞이했어요. 공항에서 만난 클레어는 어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 여기 사람들 다 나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래, 여기선 내가 더 이상 다른 아이가 아니야. 클레어와 함께 시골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이었어요. 버스에서 내려 마을로 걸어가는 길 우산 하나를 나눴으며 이야기했습니다. 아빠는 내게 말해준 적 없어요. 할아버지가 한국전쟁 때 가족을 모두 잃었다는 걸. 그래서 아빠가 과거를 이야기하기 싫어했던 거군요. 그래, 상처는 때로 그렇게 세대를 넘어가기도 해. 마을에 도착하자 박 할머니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할머니는 클레어를 보더니 환하게 웃으셨어요. 이게 누구야? 도시에서 왔구나. 어서 들어와, 비 맞으면 감기 걸려. 부엌에선 김치찌개가 끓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우리를 앉히고 따끈한 찌개를 대접했어요. 김치찌개는 비 오는 날 먹어야 제맛이야. 클레어는 조심스럽게 한 숟가락을 떠먹었습니다. 그리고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맛있어요. 뭔가 익숙한 맛이에요. 저는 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를 위해 왔던 게 나를 위해서였네. 그날 밤 세 사람은 오래도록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할머니의 전쟁 이야기, 클레어의 학교 생활, 그리고 제 연구에 대해서요. 세대와 문화를 넘어 우리는 조용히 화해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 후 뉴욕 컬럼비아 대학교 국제포럼. 위기와 회복력 문화적 생존 메커니즘이라는 주제로 제가 기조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당에는 전 세계에서 온 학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객석 맨 앞줄에는 클레어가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눈빛은 달라져 있었어요. 분노 대신 호기심과 자부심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생존 디엔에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스크린에는 제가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이 나타났습니다. 산성 김장하는 여성들, 공동 농사일, 그리고 박할머니의 모습까지. 저는 문화인류학자로서 많은 민족의 생존 전략을 연구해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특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함께 살아남는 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청중들은 저의 이야기에 집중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한국 역사 속 생존의 지혜를 설명했어요. 진정한 강인함은 혼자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남는 법을 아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위기 속에서 더 단단해지는 공동체 정신을 가졌습니다. 그것이 한과 정이라는 정서로 표현되었고 현대사회에서는 빠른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큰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질문 시간에 한 중국 학자가 물었어요.
그렇다면 현대 한국 젊은이들의 개인주의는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개인주의와 공동체 의식은 대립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 젊은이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가 오면 그들은 다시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디엔에이에 새겨진 생존 코드니까요. 포럼이 끝나고 클레어가 다가왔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어요. 엄마 정말 멋졌어요. 저도 이제 조금은 이해할 것 같아요. 제 안에 있는 그 뿌리에 대해서. 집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박할머니의 편지를 읽었습니다. 삐뚤빼뚤한 글씨로 쓰인 편지 마지막 문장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우린 항상 같이 살아야 해. 혼자는 절대로 오래 못 가. 창밖으로 구름 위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찾은 건 단순한 학문적 발견이 아니었어요. 무너진 가족의 회복이었습니다. 한국인의 정신으로 다시 하나가 된 우리 가족의 이야기. 클레어는 제 어깨에 기대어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화가 깃들어 있었어요. 우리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